안녕하세요. 하준이에요. 오늘은 이어서 레고를 해볼 건데요. 제가 4파트거든요. 여기 이제 이거 완성을 했고 이제 다음 거를 만들면 됩니다. 아, 우선 사람들부터 세 개 만들었었죠. 얘, 이 머리를 꽂고 그리고 밑에 이 색깔. 짜잔! 얘에 이놈의 요 색깔 바지 끼우고 이거 아니고 이놈의 머리통이 있거든요. 이놈을 위한 요거. 오케이. 그리고 얘는 아, 이게 아닌데. 얘는 이거 꽂고 꽂고 이렇게. 얘는
엄마!
이거 꽂고
코코리에 응.
이렇게 이 머리로
코코리 가야 돼? 응, 코코리 어떻게 쳐?
이 머리, 얘는 이 머리에다가 요 바지까지. 일단 모든 피규어들을 완성을 했는데요. 내려간다. 가슴속 위로 내려간다. 내려간다. 오케이, 완성. 이런 백, 이건 조립 안 해도 되는 백이랑 인형도 있고요. 이제 이 카트를 만들 건데, 이 카트에는 이렇게 생긴 바퀴 세 개만
엄마 코코리 타주.
꽂아주면 됩니다. 왕방방방방방방방방방 왕. 오케이. 일단은 이제 추가로 필요한 그런 옆에 이거를 보조해줄 그런 건물만 이제 만들면 됩니다. 이제 요 건물은 끝났으니까.
타쿠
자, 첫 번째 이렇게 긴 거 하나랑 아, 이거 맞나? 맞겠지? 이렇게 꽂아주고 스티커. 오사카요? 도쿄, 사과, 오키나와, 마카롱, 하이파, 블라이보스크, 사발랑, 아세는 오사카.
내 기억하는 깔랑언니 게임 갖고 싶다.
아, 도쿄. 아, 일본 그거구나.
깔랑언니 게임.
오케이, 일단 이렇게 꽂아주고 붙여주고요. 다음
행운의 걸이라고.
요거 이렇게 꽂고
예,
요거랑 요거 그리고 요거까지 딱 꽂아주면, 네. 딱 꽂고 요거 해주고 이 받침대 같은 걸 이제 만들어 주는가 보네요. 받침대 같은 걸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, 딱. 자, 보조 건물 첫 번째 완성했고요. 첫 번째 보조 건물 쉽네요. 일단 만든 건 이렇게 여기다 놔두고 일단 이것들은 치우겠습니다. 일단 이건 이렇게 놔두고 다른 이거 겁나 좀 전에 만든 건 치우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인가? 이것만 만들면 끝나나? 아, 이것만 만들면 끝나네요. 이제 마지막입니다. 이렇게 해주고 오케이. 아, 오케이. 오케이. 아, 니, 이, 사, 세, 아, 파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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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쉐, 베, 도, 도, 쉐, 베, 에, 노. 이런 식으로 꽂아주세요. 굳이 제가 보는 게, 제 걸 보는 게 재밌으시다면 해주셔도 아니. When right behind you. 이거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해서 나는 이렇게 꽂아주고 3번 연결해 주네요. 드디어 이렇게 딱 붙이면서 연결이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
아, 걸려입니다.
요거 두 개를 딱딱 꽂고
언니 빨리.
하고 요거
한.
요거 오케이. 이제 이 남아있는 공간에 이걸 꽂아주고, 이걸 꽂고 꽂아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긴 막대 두 개를 이렇게 이렇게 꽂아주고,
이거 까양이 아빠가 까양이 가깝게 굽는데.
여기도 이렇게 이렇게
먹. 더우니까 나.
꽂아줍니다. 그리고 드디어 거의 다 왔군요. 이 창틀 같은 거 이렇게 딱 꽂아주고, 여긴 이거 이렇게 딱 꽂아주고, 이거를 이 색깔로 해야 되나? 내가 봤을 때 이 색깔이 적어가지고, 아니. 잠깐만요. 아, 이렇게 보이는구나. 응? 아니, 입에 넣은 거야?
응, 왜?
아니, 나 과일 젤리 먹은 거야? 아, 레고 먹은 줄 알았잖아.
아니야.
아, 레고 먹은 줄 알았잖아. 레고 먹은 줄 알았잖아. 방금 식겁했습니다. 제 동생이 레고 먹은 줄 알고. 하, 이거 치울게요. 아, 내 동생이 레고 먹은 줄 알았네.
나 우리 가야 돼. 그다음 너 커피
그리고
티 주고.
요 책상이, 요 테이블에 이 공 하나 달아주고,
응.
아, 이걸 이제 어떻게만 요런 파트 있나? 박스 있나?
진짜 다행이다.
박스 주세요.
아까 커피 내려놓는 거. 하은아!
쉣.
하은아, 좀 빨리! <clears throat> 아빠 15분 걸리나?
음. 몇 시간이 안 나네.
어디 갔지?
하은아, 너 양치도 해야 돼. 콜라 먹었으니까. 왜?
TV 조금 줘봐.
그래?
응.
뭐?
엄마 이거 잘 나오고 있지 근데.
응.
아니 요게, 아니 요게 요거.
요거 아니야?
아 이거구나. 아, 뒤로 와.
빨리
이. 식겁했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하은아. 빨리 가야 돼, 하은아.
이거를.
나. 하은아. 좀 씻어야겠다, 엄마. 어, 응.
그리고 잠깐만, 뭐야, 나 스티커 빼먹었나?
빨리 와. 일로 와.
다 끝나.
아니, 아니야. 빨리. 빨리. 귀여워.
엄마, 기영아. 기영아, 코 가가고 여기.
아, 나 깎아. 이것 챙겨갈래, 차라리? 이거?
자,
바나나 킥 말고?
아니.
요렇게 생긴 거.
빨리.
요렇게 생긴 거에
이렇게. 너무 있어.
잠깐만.
이게 아니야, 지금. 이게 손 씻고 가야지.
응.
엄마, 나 손 씻을 거야.
응. 한 번만 또 가서 많이 오래됐네?
이렇게 해가지고 이거에 이거를 이렇게 붙이고
아, 이 해봐, 이.
이거에 이걸 딱 하고
그만, 그만, 그만. 안 돼. 세수, 세수, 세수.
그리고 이것까지
세수해, 이거는. 아니, 맞다. 세수해. 빨리.
나 세수하고 싶어.
이렇게 만들어주고,
세수 먼저 해, 하나.
엄마, 나 세수하고 싶어.
어, 그래.
세수.
세수해.
세수. 나 밑에 다 깎아야 돼?
응?
밑에 다 깎아야 돼?
응?
그럼 왜 꺼내야 돼?
아, 다섯 번 해, 다섯 번.
오케이, 완성. 이거를 딱 꽂아주면, 와, 드디어 다 끝냈다. 여러분, 드디어
엄마 다 했어.
응, 다 했어.
다 끝냈습니다.
너.
다 했어.
응. 다 이거라고.
뭐야, 이건 조금 남은 게 있네.
여기 아이고. 아, 엄마는 이게 물 무거워. 나 코 하는데. 아빠! 이거 나 케이크 해야 하는데. 너무 무거워. 아, 무거워!
그럼.
케이크 해야 돼?
잘했죠? 어, 그랬구나. 빨리 가자, 민둥이야, 빨리.
이건 여기?
민둥이야, 숫자 아니야. 손도 닦아야지.
이거 옷 입고 이거 해야 돼, 이거. 옷 입고. 양약고 입고.
아, 뭐 하고 있었지?
양약.
자, 드디어 완성을 했네요.
옷 입고 이거 해야 돼.
어쨌든.
콩이 기기하니까. 엄마, 아니 아빠 콩이 기기해.
손 깨끗해, 이거.
콩 기기해.
방금 깨끗하게 씻었잖아.
아니 그 콩 기기해.
성우야, 지금 안 가면 못 들어간대. 빨리 와.
콩 기기하는 게.
이제 이거 안 돼.
엄마 아빠 콩 기기하다고.
손?
응.
손 하고 내가 방금 깨끗하게 씻었는데?
아니 콩 기기하는 거. 이, 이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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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
끄라고? 아니, 내가 다 만들었어, 이제.
우, 코가 큰 케이크. 코가 킹, 아, 케이크.
어?
코가 킹 케이크.
자, 다 만들었고요. 자, 그러면 재밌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싫어요는 누르지 마세요.
오늘은 기록해야 하는 그럼 안녕.
그럼 안녕.
좀.
뿅.
요.